예, 방금 소개받은 신정현 전 경기도의원입니다. 이게 약간 프리스타일로 갑자기 소개받고 나오는지 모르다가 <laughs> 지금 막 뭘 써볼까 정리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름 불려 나와가 좀 당황스러운데요. 그 아마 어제 저희 저와 함께했던 몇몇 분들 어, 새해 소망을 적는 시간이 있었습니다. 새해에는 어떤 어, 일을 해볼까 요 얘기를 정치를 꿈꾸는 청년 어, 정치인들이 함께 이제 시간을 가졌는데요. 저는 이제 내년에 꿈이 뭘까, 무슨 꿈을 꿔야 되나 이제 이런 고민을 했었어요, 어제. 근데 마뜩이 떠오르는 게 없더라고요. 예. 둘째를 이제 키우고 있는 입장에서 셋째를 낳는 게 꿈이라고 했다가는 정말 이루어질까봐 예, 차마 적지를 못했어요. 그러다가 지난 사 년의 제 의정활동을 돌아봤습니다. 음, 저의 의정활동에는 어, 딱히 민주당 다움이라는 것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다만 우리 사회에 울타리 밖에 방치되어 왔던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는 것, 그게 저의 정치의 목적이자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. 경비 청소 노동자들, 프리랜서들, 야밤에, 어, 이 추위에도 일을 해야 되는 대리운전 노동자들, 플랫폼 노동자들 뿐만 아니라, 어, 사회적인 복지체계조차 존재하지 않는 경계선 지능인들, 경력 단절 여성들과 한부모, 또 청소년 부모들, 어, 청소년 시민들, 그 중에서도 성적 지향이 다르다고 학교에서 차별받고 있다라고 호소하는 청소년 시민들, 어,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지난 사 년간에 제가 만나왔던 시민들은 그야말로 울타리 밖의 시민들이었습니다. 그야말로 우리의 주류 정치가 전혀 관심 갖지 않는, 어, 속된 말로 그 사람들 표가 얼마나 되지? 라는 말 한마디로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분들이었습니다. 어, 앞으로의 사 년, 저는 정치인이 아닌 시민으로 돌아왔습니다. 그분들이 저에게 전화를 해서 이제는 어느 누구에게 전화를 해야 합니까? 누구에게 나의 권리를, 나를 대표할 수 있는 목소리를 내달라고 말해야 됩니까? 라고 말했을 때 안타깝게도 떠오르는 정치인이 민주당 안에는 없었어요. 그렇다면 국민의힘은 있었을까요? 그렇지도 않았습니다. 주류, 기득권, 정치의 시선에 띄는 존재를 향하여 정치해왔던 지난 사십 년 넘는 시간의 그 관성을 이 양당 체제에서는 바꿀 수 없다라는 저 스스로의, 어, 체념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정치가 절대 유능하지 않습니다. 지금의 정치는요, 무능함의 극치죠. 가장 큰 이유는 양당의 정치가 서로가 얼마나 더 많은 울타리 밖의 시민들까지 포괄하는 정치를 할 것인가로 경쟁하지 않습니다.
탄탄한 지역의 기반을 두고 탄탄한 그 당내의 세력을 두고서 누가 더 힘이 센지만 확인되면 공천을 받을 수 있고요. 공천받은 양당의 후보들은요, 서로를 향해서 비판하고 비난하면서 누가 더 악당인지만 확인시켜주면, 그래, 쟤가 더 혐오적인 사람이구나, 덜 혐오적인 너를 뽑아야겠어. 우리의 정치는 사십 년간 그렇게 이루어져 왔던 것입니다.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. 대표되지 못했던 울타리 밖의 시민들은 이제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. 지난 총선에서 약 삼십삼 퍼센트, 삼십사 퍼센트밖에 당선된 사람들이 받은 득표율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. 열 명 중에 여섯 명, 울타리 밖의 시민들, 그들을 방치하고 소외시키는 정치, 이것이 바로 소선거구제이며 이것을 만들도록 강요했던 것이 바로 양당 정치였던 것 같습니다. 이 무능함의 정치 어떻게 할 겁니까? 이 무능함의 정치를 통해서 또 나의 권리, 나의 어떤 기득권만 유지하면 된다라고 하는 이 두 정당의 이기적인 정치 어떻게 할 겁니까? 여기서 끝내야 됩니다. 앞서서 전 말했던 성치훈 전, 어, 우리 행정관은 앞으로의 삼, 사십 년까지 보고 나아가야 된다고 말했습니다. 틀린 말 아닙니다. 하지만 이제 이 년밖에 남지 않은 총선, 저는 기회가 더 빨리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더 많은 목소리들이 조직화되고 조직화된 목소리들이 양당을 흔들고, 그리고 양당이, 양당 안에서의 양심적인 청년 좋은 정치인들이 규합하면서 또 다른 목소리로 조직화된다면 저는 총선 전 내년에 우리에게 기회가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개헌과 선거법 개정, 이 두 가지 목표를 향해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국민의힘, 민주당, 녹색당, 정의당 목소리를 모아서 바꿔낸다면 내년이 바로 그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네. 네, 저도 꼭 그렇게 될 수 있도록, 어, 힘을 모으겠습니다. 무능한 정치가 유능한 정치가 될 수 있도록, 울타리 밖의 목소리가 이 정치의 중심에 설 수 있도록 다당제로 가는 길, 소선거구제 폐지 적극적으로 지지합니다. 이상입니다.